어제 저녁에 처음 만났습니다. 처음 만났는데 뭐 인상이 굉장히 좋아요. 저를 보고 뭐 너무 반갑게 해주고, 그래서 마치 참 오래된 친구를 만난 듯한 그런 느낌으로 사실 토론을 했습니다. 토론은 아니고 뭐 이재명에게 묻는다 뭐 이런 약간 분위기 비슷한 거였는데, 그래서 제가 할 얘기를 몇 개, 아픈 얘기를 몇 가지 했습니다만은, 이재명이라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야, 이재명이 굉장히, 이런 얘기가 정치인에게는 좀 어색한 얘기입니다만은, 그야말로 이 말빨이 무척이나 늘었다 이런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말빨이 굉장히 늘어서 또 다변이고 말을 굉장히 빨리 합니다. 논리 전개가 굉장히 빨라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분이 과거에는 좀 그런, 뭐 과거에도 약간 그런 언어적 특성이 있었겠습니다만, 국회에서 아마 굉장히 긴장된 시간들을 보내면서 축적되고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이런 그 숙련 과정이 굉장히 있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말을 빨리 하면서도 굉장히 축약되게 얘기하고 군더더기가 없이 얘기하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앉아서 초반전에 한 시간, 어제 원래 50분 하도록 되어 있었는데요. 50분이 훨씬 지나고 1시간 한 3, 40분 이렇게 쭉 진행이 되었습니다만, 나중에는 제가 그냥 가만 앉아서 들었어요. 말을 워낙에 잘하고, 거의 모든 지적하는 아픈 지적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예상을 못한 질문들도 꽤 있었을 텐데 받아들이는, 아, 그렇다고, 그게 나의 고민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아주 아마 앞으로 토론회 이런 데 나가면 당할 자가 없을 것 같은데요. 어제 제가 이재명 대표 얘기하는 걸 들으면서, 이야, 그때처럼 물이 올랐구나, 이 사람. 물이 완전히 올랐다. 그야말로 이 말하고자 하는 의지, 자기가 뭔가를 얘기하려는 의지가 아주 막 그야말로 막 풍만해서 막 붙여 나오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굉장히, 야, 이 사람 지금 정치에 완전히 물이 올랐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 시간 지나가고 나서는 듣게 돼요. <laughs> 그래서 말 재밌게 하고, MB 대통령이 말을 굉장히 재밌게 합니다. 그런 재미난 얘기가 아닌 정치 얘기를 하는데도 이재명 대표가 특별히 말을 하는 재주가 있습니다. 참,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하고 다음에 이제 정식으로 토론 같은 것을 하게 되면 그때는 약간 그 전략적으로 고려를 하고 준비를 하고 이 사람을 만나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의외로 굉장히 본인이 답하기 어려운 지적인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번 답하기 어려운 지적인데도 자기도 바로 그런 고민을 하고 있다고 이제 너스레를 떨면서 재밌게 얘기를 끌어가요. 그래서 아, 이 친구가 이제 정치적으로 발언하는데 완전히 물이 올랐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예를 들어서 대선 과정에 들어가게 되면 어떤 후보가 토론을 해도 만일에 그 형식이 자유토론 형식이라면은 감당키가 어렵겠고, 다른 후보가 10마디를 하면 15마디, 20마디를 같은 시간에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받았습니다. 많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이 물론 이기는 사람이죠. 그래서 굉장히 저는 놀랬습니다. 아, 이 사람 말 잘한다. 참 말 잘한다. 완전히 이제는 그러니까 국회에서 몇 년 활동을 하면서 또 굉장한 정치 갈등들이 있었잖아요. 그 속에서 이 단련이 되어 가지고, 그 속에서 굉장히 단련이 되어 가지고 적어도 어떤 주어지는 문제에 대해서 순간적으로 뭐 이렇게 몇 가지 문제를 점검을 해서 논리적으로 풀어내는 그 긴장을 유지하는 수준이 상당히 그 깊이가 있었어요. 팽팽한 사고가 유지되고 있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죠. 그러니까 무슨 이재명 대표는 지금 거의 절정에 올라 있는 느낌을 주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치적으로 단련받는다는 것도 그래서 야, 이 대단한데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저로서는 굉장히 재미가 있었어요. 재미가 있었고, 또 이재명이 굉장히 놀라울 정도의 친화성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홍준표 시장과는 1시간 이상 밥을 먹으면서 거의 한 두세 마디 하면서 밥을 먹었던 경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생각도 나고 좀 그랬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가장 중요한 지금으로서는 정치인이죠. 그래서 만나서 여러 가지 문제를 냈는데, 네, 이재명은 이 말장난이 아닙니다. 예, 말장난이 아닙니다. 굉장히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해서 숙련돼 있었습니다. 네, 숙련돼 있었습니다. 다음에 한번 이 정규재 TV에 꼭 출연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why not? 언제든지 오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꼭 좀 불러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게 언제쯤인지 모르죠. 아마 대선 때가 되면 다른 대선 후보들하고 같이 쭉 아마 순서를 정해서 할 때 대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